에? 찐이랑
메가진화 배틀을?
네, 그것도 엑스와이 버전으로 하자는데요.
아니! 역시 찌니는 육 세대를 좋아하는구만.
아주 그냥 지아랩이 닮아서 무슨 놈의 배틀 신청을 밥 먹듯이 하는구만. 됐고 지들끼리 놀라 그래. 하!
왜 저러시지?
노인정 못 가서 저러셔요.
예?
그때 나라 캐시저 때문에 할아버지들이 노인정 출입금지해서.
어, 그럼 화날만 하겠네.
대신 조건이 있대요.
뭔 조건?
자기랑 배틀에서 이기면 소원 들어준다는데요.
이기면?
진짜? 그럼 노인정 다시 갈 수 있게 하자.
에? 배틀은 제가 하는데 소원은 왜 할아버지 걸로?
너 때문에 노인정 못 가는 거잖아!
아, 맞네요.
음, 확실히 잼민이 책임이군.
네 책임도 있어!
음.
그, 그러면 빨랑 배틀하자고 할게요.
준비 잘해서 무조건 이겨!
그렇게 잼민이는 꼰대 할아버지의 감시하에 포켓몬 특훈을 하고 다같이 노인정에 가게 되는데.
어? 호호호호호! 덕구! 얘들아! 좀 진짜 왔다!
정신 나가라 알아반.
포켓몬 트레이너의 수찬이야! 새끼자!
이 노망난 하라방가!
내 놈들이랑 까자!
어이구, 이상한 퀴즈 풀다가 망언 오지게 한 하라방탱이가 여긴 어쩐 일로 오셨는고?
여기 뭐야? 포켓몬 배틀하러 왔지?
뭐? 오늘 포켓몬 배틀은 찌니가 한다고 했는데?
깨깨!
뭐지? 잼민이 녀석이랑 맞짱 뜰 거라고? 저렇게 포켓몬 싫어하는 집안 애들이랑 왜 포켓몬 배틀을 하는 건데?
뭔 소리야?
나라 퀴즈의 여파가 크긴 크군요.
이상한 퀴즈 할 때 꼬부기가 가장 쓰레기라며!
어디라고 몇 번을 말해!
죄송해요.
오늘 그거 정산하러 왔으니까 그런 줄 알아!
그걸 어떻게 정산할 건데?
이번에 잼민이가 찐이 이기면 노인정 다시 달릴 수 있게 만들 거라고!
뭐? 포호호호호! 누가 그걸 허락해준대?
찌니가 자기 이기면 소원 들어준다고 했어요.
뭐? 그게 진짜요?
깨깨!
음, 내가 찌니를 아끼긴 하지만 이거 가지고 꼰대 녀석 봐주기 싫은데?
아, 찐이가 질까봐 그런 거구나. 그럼 어쩔 수 없지. 가자, 잼민아.
네, 어차피 찌니는 콧질질 흘리면서 질 것 뻔하니까 그냥 가는 게 낫겠네요.
아니 잠깐만, 저거는 누가 봐도 이거 도발하는 거잖아! 일단 도발에 말려들지 말라고!
어? 겁나 쫀 거 같은데?
뭐? 무조건 이길 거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무조건 이기면 얘기가 달라지긴 하지. 그럼 찌니가 이기면 너네는 뭐 해줄 건데?
그게...
호호호, 그건 저한테 맡기시죠.
뭔데?
찌니가 이게 있을까 모르겠네.
깨깨?
육 세대에서 가장 희귀한 포켓몬인데.
깨깨!
뭐냐고?
바로 이로치 디알씨입니다!
뭐야? 저게 뭔데?
디알씨는 환상의 포켓몬인데 특별히 색이 다른 모습으로 배포된 엄청 희귀한 거라고요!
뭐? 당장 갖고 싶다고? 어쩔 수 없구먼. 그럼 그 배틀 신청 받아주겠다.
덕후 삼촌 어째서 그 귀한 걸?
나도 할아버지한테 빚진 게 있으니 이번엔 내가 도와주러 간다고!
덕구 녀석 믿고 있었다가!
그리고 넌 잼민이, 너의 실력을 믿는다. 반드시 이겨야 해!
네, 알겠습니다. 맡기만 주세요.
여기는 노인정이기 때문에 노인정 룰을 따른다.
아니, 저번에 찐이랑 할 교체해도 됐는데요.
시끄러! 그때 따라가기 너무 힘들었다고!
나도 교체하는 것 때문에 정신 나가는 줄 알았어. 육 대육 배틀은 웬만하면 노인정 룰로 가자고.
그럼 모두 배틀 준비 됐지?
네! 깨깨!
그럼 배틀 시작!
가라! 개굴닌자!
어? 재민이는 물 악타입의 개굴닌자! 찌니는 바위 악타입의 마기라스! 여기서는 물타입의 개굴닌자가 더 유리한 상황입니다!
좋았어! 첫 대면부터 아주 좋구만!
뚱땡이 삼촌 옆에서 쫑알거리지 말라는데?
누가 뚱뚱이 삼촌이야!
마기라스의 특성인 모래날림 때문에 모래바람이 발생해서 마기라스의 특방이 올랐지만 이걸 쓰면 상관없을 거예요.
뭐? 마기라스가 모래 뿌리는데 왜 특방이 올라?
모래바람 상태에서는 바위타입 포켓몬은 특수방어가 오십 퍼센트 상승한다고요!
쟤? 완전 사기잖아! 힘내 잼민아!
걱정하지 말라고요.
마기라스는 메가진화가 가능한 포켓몬. 여기서 메가진화를 쓸 수도 있어요!
뭐지? 내가 진화를 할 것인지 안 할 것인지 심리전도 해야 하잖아!
까까까끼!
개구락지 녀석 한 방에 잡아먹어주겠다! 라는데?
응, 이거나 먹으라고! 가라! 개굴닌자! 물쓰리감!
오! 물실검 이에서 오의 명중하는 연속계! 과연 몇 대를 맞출 것인가?
다 맞춰줘 제발! 한 발! 두 발! 셋! 엥? 뭐야! 왜 두 발밖에 안 들어가는 거야!
개구락지 합성단이요? 무슨 한 발 쏠 때마다 같이 외치고 자빠졌어!
시끄러! 포켓몬은 기세 싸우는 거 몰라?
우, 운빨 터져서 두 대밖에 못 맞춰줘? 그럼 찌니야 끝내버려!
스톤 엣지를!
아무리 그래도 한 방은 아니겠지? 뭐야! 이게 어떻게 한 방이야!
내 개굴닌자가...
개구락지 바위에 걸려주고.
닌자 개구락지 왜 이렇게 약해?
아무래도 개굴닌자는 내구가 상대적으로 약하고 마기라스의 공격력이 너무 높아서.
근본 빠진 개구락지 수준!
응, 상관없어요. 어차피 다음 포켓몬이 해낼 거라고요. 가라! 한카리아스!
와! 근본 중에 근본 한카리아스를!
그 잘나신 상어 포켓몬이다!
한카리아스는 엑스와이 버전에서 정말 황태자로 군림한 포켓몬이었습니다. 실전 배틀 사용 일 위를 기록할 만큼 최강의 포켓몬 그 자체! 한카리아스를 고른 잼민이는 무조건 이길 수밖에 없다고요!
엑스와이 버전에서는 한카리아스가 진짜 좋다고 해서 이번에 준비를 해왔다고요.
그런 거야? 역시 믿고 있었다가!
저게 진짜 좋은 거요? 뭐? 좀 조용히 하라고? 집중하고 있는 거 안 보이냐고? 너무하잖아!
그럼 바로 끝내버리죠. 가라! 한카리아스! 짜잔!
<laughs> 마기라스도 별거 아니구만!
개구락지가 표창 던져놔서 겨우 잡은 거잖아.
응, 어쨌든 쓰러져줘. 잼민아, 이 기세를 몰아서 완전 끝내버려.
네!
웃기지 마! 찌니! 비장의 무기를 꺼내!
팬텀이?
팬텀도 엑스와이 버전에서 상위급으로 사용된 사기 포켓몬! 게다가 팬텀도 메가진화를 가지고 있어요! 이번에는 진짜 메가진화를 쓸 수도 있습니다.
뭐? 저 상어도 메가진화 쓸 수 있다고? 근데 메가진화 쓰면 더 약해진다고? 포호호호호호! 쓰레기 포켓몬만 가지고 다니는 게 완전 지아랩이랑 똑같구만!
이 자식이! 잼민아, 이번에 완전히 찢어버려!
네! 뭔지는 몰라도 이번에는 무조건 팬텀까지 잡을 수 있어요!
믿는다! 잼민이!
잘 보시라고요! 가라! 한카리아스! 영능!
이번엔 용리를!
이걸로 팬텀을 한 방에! 깨깨깨깨깨!
뭐? 개똥물을 쓴다고?
저게 뭔데?
길떡말을? 안 돼!
뭔데 그래? 응? <laughs> 팬텀 계약감! 놀분의 팬텀 수준! 별거 아니잖아. 왜 다들 쫀 거야? 에? 뭐야! 잼민이 상어가 왜 갑자기 쓰러져?
그게 바로 길동무입니다.
맞아?
길동무는 상대 포켓몬의 기술을 받고 쓰러지게 되면 상대 포켓몬까지 데려가는 기술이라고요!
그런 사기 기술 있었다가?
이 세대부터 있었는데요?
아, 그때는 공격 기술만 써서 그런 건 줄 몰랐지.
젠장! 한카리아스한테 기합이 튀졌는데 길떡을 쓸 줄은 몰랐어요!
에? 기합에 띠를 줬다가? 근데 어떻게 쓰러져? 그거 완전 버그 아니야? 야! 치사하게 버그 쓰지 마!
버그?
버그 아니에요!
뭔데 그럼?
길떡문은 기합의 띠를 갖고 있는 상대도 기합의 띠를 무시하고 저승으로 데려간다고요!
맞아! 말도 안 돼! 완전 사기잖아!
깨깨깨깨!
포호호호호! 우리 찌니는 그거까지 다 예상하고 있었다고! 저 상어 녀석은 정말 까다로운 걸로 유명하고 기합의 띠를 갖고 있을 것이라고 생각해서 뒤도 안 돌아보고 바로 길동무 썼다고! 요란 자식아! 요런데?
난타의 포켓몬은 모래바람 데미지도 안 들어가서 일부러 한카리아스 내보낸 건데 길떡문 쓸 줄은 몰랐어요!
재민이의 전략도 좋았지만 찌니의 전략이 한수위였다니!
하! 상관없어! 어차피 이 대이야! 기죽지 마! 게임은 지금부터다!
네, 알겠어요! 너만 믿는다! 가라! 하싸!
파이어로? 하필 이 타이밍에 파이어로라니!
뭔데? 그 불꽃 독수리 뭔데?
파이어로는 엑스와이 버전에서 정말 악명 높은 버드미사일 그 자체! 게다가 질풍 날개라는 미친 특성으로 비행타입 기술을 전부 성공기로 쓸 수 있다고요!
뭐라가?
그래서 위력 백십의 브레이브버드를 성공기로 날리는 정신나간 포켓몬! 게다가 핫삼은 불꽃 타입의 네 배 약점인데 파이어로는 불꽃 타입이라서 재민이한테 데미지 엄청 불리해요!
아까 더블 케이오 당해서 둘 다 상대가 뭐 꺼낼지 모르는 상태에서 내보낸 건데 어떻게 이렇게 불리하게 되냐가? 저 찌니 녀석 우리 거 보고 있는 거 아니야?
보긴 뭘 봐! 그딴 짓 안 해도 재민이 녀석은 우리 찌니한테 안 된다고?
상관없어요. 대면에서 불리할 때도 있지만 이거 헤쳐나가는 게 포켓몬 트레이너의 생명!
그래, 잘한다.
응, 입만 겁나 살아줘. 찌니요, 끝내버려!
제가 먼저라고요! 까란! 합성! 블루펀치!
뭐야? 호호호호호! 지도만큼 다르구만! 가라, 찌니!
안돼!
어쩔 수 없이 성공기만 쓰고 빠져있구만.
핫삼 수고했어!
에? 뭐야? 분명히 찌니가 한 방에 끝냈는데 피가 어째 이렇게 달았어?
까까까까까! 플레어 드라이브는 강력한 대신 반동 데미지가 있고 추가로 마기라스가 뿌린 모래바람 데미지까지 들어간 거라고요!
헛삼은 강철 타입이라서 모래바람 데미지 안 들어가기 때문에 잼민이는 헛삼을 내보낸 건데 찌니는 모래바람 데미지를 무효로 받을 포켓몬이 없나 보네요.
엥? 그런 거였어?
이 뚱뚱이가 너가 뭘 알아?
같은 뚱땡이끼리 사이좋게 지내자.
왜 저한테까지 물어보냐고요!
진짜 이게 피가 너무 많이 달았다.
까까까까까!
뭐? 상관없다고? 너만 믿으라고? 좋아, 가보자고!
질 수 없다! 잼민아! 다음 포켓몬으로 끝내자가!
네! 까란! 킬가르다!
에? 호호호호호! 좋다고 나 포켓몬!
킬가르도는 저번에 찌니가 사용했던 건데요?
뭐? 그래서?
까까까까까!
이제 안 쓰니까 상관없다고? 호호호호호! 좋다 갈방패도 포켓몬!
웃지 말라고요!
어쨌든 이 상황에서는 강철 타입인 킬가르도가 불리한데 성공기인 야습으로 파이어로를 잡으려고 해도 파이어로의 스피드가 더 빠르기 때문에 질풍 날개를 이용해 브레이브 버드를 성공기로 사용할 수 있어 잼민이가 과연 어떻게 풀어나갈지.
이번에도 다 계획이 있다고요!
응, 당연히 처발리는 계획이겠죠? 찌니, 처리해!
까까까까까! 응, 킹실드!
뭐야? 방은 뭐야?
방어가 아니라 킹실드거든요?
원실드?
킹실드는 방어를 하면서 동시에 상대가 접촉 공격을 할 때 상대의 공격력을 이 랭크 하락시킵니다.
뭐지? 진짜 자다!
까까까까까!
이제 피 얼마 안 남았으니까 이제 끝내 잼민아!
네!
웃기지 마! 어른! 찌니!
까까까까까!
에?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왜 이렇게 조금 달아?
까까까까까! 아까 킹실드 때문에 공격력 떨어졌죠?
여기서 플레어 드라이브를? 플레어 드라이브는 불꽃 타입 기술이라서 질풍날개 특성이 적용 안 되는데 어째서? 잠깐! 찌니의 플레어 드라이브가 먼저 날아갔다는 것은? 잼민이가 성공기인 야습을 안 썼다는 얘기! 그렇다는 것은? 약점보험을!
뭐? 뭘 보험을 들어놔서?
약점보험은 약점이 되는 공격을 받으면 공격력과 특수 공격력이 이 랭크 올라가는 도구예요!
뭐지?
이게 다 제 전략이었다고요! 킬가르도 블레이드 폼으로 체인지!
뭐야, 모습을 바꿨잖아!
킬가르도는 실드 폼일 때는 방어와 특수방어가 높고 공격할 때 공격 폼으로 변하게 되면 방어 정조값이 낮아지는 대신 공격력과 특성 경력이 엄청 높아져요!
가라! 킬가르도! 아이언헤드!
킹실드를 써서 파이어의 공격력을 떨군 다음 역전이 되는 공격을 일부러 맞아줘서 역전보험으로 공격력을 올리고 아이언헤드로 마무리하다니!
이게 잼민이? 믿고 있었다고! 내 손자!
어, 뭔가 큰일 난 것 같은데? 뭐? 걱정 말라고? 다수가 있다고? 좋아! 나도 찌니를 믿는다! 가자! 찌니야!
폴리곤투!
뭐야, 폴리곤은 게임장에서 구해서 써봤는데 무저 터져서 안 쓰던 놈이야. 별로 떨 거 없어.
그때는 진화의 휘석이 없었잖아요.
뭔서?
진화의 휘석은 최종 진화체가 존재하는 미진화체 포켓몬에게 지니면 방어 특수방어가 일 점 오 배 오르는 도구라고요!
마라가? 그렇다는 것은!
맞습니다. 저 폴리곤 덩어리 오리 녀석은 겁나 때려도 쓰러지지 않는다고요!
안돼!
에? 그거 뭐야? 아니요! 이 못생긴 늙은이야! 각오하라고!
안돼! 저 우리 녀석 좀 막아!
하지만 약점보험으로 공격력이 오른 킬가르도가 공격한다면?
오! 그렇다면?
네? 뭐가 좋다는 거야?
보면 아실 거라고요! 가라! 킬가르도! 상스라이크!
겁나 세!
뭐야! 우리 녀석 똑 떨어다며! 어떻게 된 거야? 뭐? 아직 게임 안 끝났다고? 에? 겁나게 잘난 척하더니 꼴 좋다!
하! 어차피 다음 포켓몬한테 끝날 거라고요! 가라! 님피아!
저건 또 뭐야?
페어리 타입 이브이 진화체인데요.
그런 게 또 있다고?
뭐야? 쟤 센 거 맞아? 주피 썬더만큼 센 거 맞냐가? 부스터 같으면 큰일 나!
님피아도 엑스와이 버전에서는 꽤 쓸만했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된다고요!
진짜?
바로 끝내버릴게요! 가라! 님피아! 하이퍼 보이스!
쓰러뜨렸다!
이 정도면 진짜 폴리곤투를 무난하게 잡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폴리곤투 한 번 못 잡으면 에이치피 회복하면서 진짜 겁나게 안 쓰러진다고요!
그런 거야? 잘했다 잼민이!
저렇게 뭘 잘해! 별것도 아닌 게! 찌니, 집착하고 다음 포켓몬 꺼내줘!
이번에는 워시로 탕을 하네!
뭔데? 저 세탁기 같은 건 뭔데?
저 세탁기 포켓몬은 은근히 단단하고 또 은근히 세요!
뭐야 그게?
그래서 사용하는 트레이너에 따라 엄청 다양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워시로타보다 겁나게 까다롭습니다. 과연 한 번에 끝낼 수 있을지 모르겠군요.
왜 이렇게 이상한 것들만 가져오냐가?
걱정 마세요! 제 님피아는 엄청 강하다고요! 가라! 님피아!
웃기지 마! 찌니가 먼저야!
뭐야! 언제 세탁기가 더 빠르냐가!
님피아가 좀 느려요.
응, 상관없어요. 가라, 님피아, 하이퍼 보이스!
엄청 세다! 세탁기 녀석을 한 방에!
아직이다!
어디?
이번엔 기어비뛰를!
저 세탁기 뭐야? 세탁기가 비밀병이었던 거야? 상관없어! 빨피 남았으니까 성공기로 빨리 끝내!
아쉽게도 그건 힘듭니다.
왜?
님피아는 페어리 스킨이라는 특성이라서 노멀 타입 기술을 페어리 타입으로 사용할 수 있고, 그래서 노멀 타입 기술인 하이퍼 보이스라는 기술을 자석 보정으로 사용하는데, 한 기술만 사용하는 대신 특수 공격력을 일 랭크 올리는 고의 안경을 끼고 있기 때문에 성공기인 정강석화가 있어도 하이퍼 보이스만 사용할 수밖에 없어요!
에? 그럼 저거만 써야 한다가?
그렇습니다.
안돼! 세탁기가 물 뿜는 거 이번엔 못 버틸 수도 있어!
이번에 못 이기면
진짜 힘들어질 수 있어요! 제발 버텨!
찌니! 분홍색 이브이 완전히 세탁시켜버려!
버텨! 응? 버텼다!
어디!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이걸 어떻게 버텨!
잼민아! 끝내!
네, 가라, 님피아, 하이퍼 보이스!
좋았어! 분홍색 이브이 잘한다!
이게 말이 되냐고!
이게 바로 재민이와 님피아의
유대 기띠라고요? 유대 기띠라는 것도 있어?
그냥 란스로 버틴 건데 다들 그렇게 말해요.
이 자식이! 유대기띠 같은 소리하고 자빠져서! 뭐? 대신 마지막엔 진짜 비장의 무기라고? 이걸로 전부 끝낼 수 있다고? 좋아! 바로 작살낼 버려!
이제 마지막이에요!
뭔데 도대체? 켄카? 켄카가 비장의 무기라가?
켄카라니! 이건 무조건 메가 켄카는 엑스와이 버전에서 진짜 최강의 포켓몬 그 자체라고요!
메가진화입니다! 무슨 다 최강이야?
메가 켄카는 진짜예요! 한번 보면 진짜 깜짝 놀랄 거라고요!
웃기지 말라 그래! 잼민이가 더 짱이야! 잼민아 가자!
네, 가라, 님피아!
뭐야? 주머니에 있던 아기 켄카가 주머니 밖으로 나왔다!
그래서 켄카를 메가 진화로 하면 아기 켄카가 한 대 더 때려서 영 점 오백 추가 데미지가 들어간다고요!
완전 사기잖아!
호호호호호! 역시 지리 포켓몬이 최강이라고! 지리요! 끝내!
아니! 속이 너를!
뭐야? 손뼉치기 뭐야?
이제 마지막이군.
참, 이제 이것만 끝내면 된다! 잼민아!
네, 가라, 갸라도스!
뭐가 내려가는데?
갸라도스는 배틀에 나올 때 위협 특성으로 상대 공격력을 일 랭크 하락시킬 수 있어요?
헤, 어차피 우리 지리의 켄카가 최강이야! 가자!
잼민아! 보여줘!
네, 가라, 갸라도스! 메가진화!
겁나 큰 새우로 변했다!
포호호호호! 겁나 못생긴!
너는 캔카보다 훨씬 멋있어!
버린 새우는 이거나 먹어라. 찌니야!
이판사판 태클을! 어기 캔카까지 두 대나 들어와서 데미지가 진짜 미친다고요!
안돼! 제발 버텨!
제발!
안 돼!
안돼!
에?
어, 버텼다!
이걸 버틴다고!
아까 위협 특성 때문에 공격력이 약해져서 그런 거예요!
말도 안 돼!
이태야!
네! 갸라도스! 영예철!
응?
포호호호호! 마지막 기회를 쫓으면서 달리!
뭐야! 지금 추출되냐가!
다 생각이 있어서 그런 거라고요!
이것으로 갸라도스는 캔카보다 스피드가 완성해! 공격력도 강해져서 다음 턴에는 무조건 마무리를 한다고요!
그런 거야?
웃기지 마! 찌니의 마지막 비밀 무기가 있다고! 찌니야! 우리의 승리다!
기습이라니!
기습 뭐야?
기습은 상대가 공격을 할 때 먼저 공격할 수 있는 선공기예요! 갸라도스는 피가 얼마 안 남았는데! 게다가 메가 캔카라서 기습 데미지가 두 번 들어와요!
안돼! 절체절명의 위기다!
힘내! 갸라도스!
여기까지다! 쓰러져!
안돼! 두 대! 서, 살았다!
뭐야 이게! 기습 공격이 저렇게 저거 떴다고! 저걸 마무리 못하는 게 어딨어!
그럼 이제 제 차례라고요! 제 차례라! 갸라도스! 마지막 공격! 폭발하게!
뭐야! 엇박이라니!
그럼 승리는?
잼민이와 찐이의 메가진화 대결은 잼민이의 승리!
으앙! 이겼다!
말도 안 돼! 지금까지 대결은 최강이었는데 이게 어떻게 된 거냐고!
앞에 있던 포켓몬들이 조금만 못했어도 갸라도스가 위협을 부수고 송이다를 맞고 이판사판 태클까지 맞았으면 진짜 질 뻔했어요. 키키!
찌니야, 괜찮아. 질 때도 있는 거지.
야, 이제 노인정 출입금지 풀리는 거지?
지금 그게 중요해? 찌니가 알잖아.
웅성웅성웅성.
아! 여론이 다시 안 좋아지고 있어요.
잠깐, 그런 게 아니라!
야래 야래.
그럼 이걸 드리겠습니다.
뭐?
비록 잼민이가 이겼지만 찐이가 좌절하는 걸 볼 수만 없군요.
설마 환상의 포켓몬인 이로치 디아시를 주겠다고요? 키키? 키키키!
오, 찌니도 엄청 좋아하구만.
아무래도 찌니는 육 세대가 최애다 보니 디아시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
쳇, 꼰대 노인네는 맘에 안 들지만 찌니를 봐서 노인정 출입금지를 푸는데 내가 힘써주겠다.
에? 진짜? 아싸! 이제 노인정 다닌다! 고맙다, 덕후야!
곧 그런데 그러면 그냥 이로치 디아시 주면 노인정 출입금지 풀렸던 거 아니었나요?
엥? 그렇잖아! 진짜 개고생했다!
키키! 키키키!
원래는 메가진화 대결을 해보고 싶어서 그런 거라서 그건 아니라는데?
어쨌든 일이 잘 풀려서 다행입니다.
그래, 그걸로 됐어!
저도 메가진화로 배틀해서 진짜 재밌었어요. 키키!
다음에는 잼민이 이길 거니까 각오하라는데.
자, 언제든지 덤비라고.
그렇게 할아버지의 노인정 출입금지 조치가 풀리면서 포켓몬 배틀 후에 오랜만에 모두들 해피엔딩으로 끝났다고 한다.